삼촌이 보 생각보다 이상하게 잘해. 너 오프사이드 그쪽에서 봐.
예.
네. 동호야 이게 인물이다.
아이 감사합니다.
아니 저희가 체력적으로 지금 안 좋아요.
올려야지 계속 하면서.
예 맞아요.
이렇게 쉬운.
이놈들은 저 수요일하고 자, 많잖은 애들은 일요일 계속 일- 일주일에 두 번 자는 애들이야.
아, 일주일에 두 번씩 하세요?
그럼
이게 좋네.
이 10번은 경고 하나.
형 의자에 앉으세요. 의자에 여기 의자에.
뭐뭐 경고.
효빈이 형. 자.
아, 아, 나 여기, 여기서 볼게.
괜찮으세요?
아 아.
여기가 잘 보여?
의자 갖고.
왜 왜? 아 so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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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미안 못 봤어. 여기서 못했어. 빠른 길 찾다가. 아 잘 보인다 여기. 기가 막히네. 지금 드론으로 보는 것 같아. 근데 피파 온라인 딱 그 그거 아니냐?
맞아요.
딱 피파 온라인 그 다인방이야.
여기가 진짜 딱 찍기는 좋은 것 같아.
카메라 딱 피파 온라인.
오케이.
아, 아, 씨.
강훈이 내가 봤을 때 발목 좀 이상한데 오늘.
저기 13번은 이상한 친구야 저 명지.
어, 아, 카메라 앞에서 그런 얘기 안 하기로 했잖아.
아 할래.
할래, 씨발.
해설 해설하세요 해설.
존나 웃기네.
나이스.
해설 해설.
앞으로.
가자 가자.
어, 나 사나 진짜 저 붕대 같아.
Good 됐다.
와, 개 나이스 패스인데?
뭐야 뭐야 뭐야
어이구.
어?
뭐야 뭐야.
저건 뭐지?
몸이 안 풀렸어.
누가 걸었어? 아, 누가 걸려? 아, 아 아니지.
뭐 사나요?
몸이 안 밀려.
잔디가 발걸어서 잔디가.
아니 아니 용병분인 것
잔디가
아 용병.
같아요. 예.
첫판 몸이 안 풀려서.
아니 인정.
어, 네가 저 호진이 거기서 오프사이드 보라고.
화이팅, 화이팅.
응?
몸이 안 풀려서 그런가 봐.
와, 조끼 입은 사람 누구야? 누구 친구야?
용병이야.
용, 저, 저, 지- 그, 제가 밴드 올렸었는데.
누구 용병이야? 오, 잘한다.
많이 움직이네. 용병이 더 움직이고 있어 지금.
오, 움직임 좋은데?
No 오프사이드.
오프사이드 아니야? 너 오프사이드야?
예. 현...
아 10cm, 10cm 들어가겠던 것 같은데.
아니, 아니.
아 저희 성지 이번에 덩치가 커.
사실
저건 오프사이드였던 것 같은데.
몸만 막아 몸만.
나이스 골.
골킥!
와, 근데 정훈이는 멀리서 봐도 크다.
어. 감독이 술 먹었나? 술, 술 먹었어?
아, 어제 오랜만에 술을 먹어가지고.
아이, 감독이 술 먹고 나면 죽이지.
어제 파티했어요, 파티.
경고 하나.
아, 좋다.
그, 그냥 7월에 파티.
아, 연결 좋아. 어. 지금 좋지?
골킥 나갔는데 쏘라 그래.
아니 수남이랑 재영이 형 너무 둘 둘 다 내려가 있으면 안 돼.
어허.
더 움직여야 돼.
나이스 패스.
29분.
여기서 미드가 좋은 것 같아 센백.
생각해 서로 이렇게 딱 잘 벌리고
그러니까 센백에서 미드 나가는 게 상대는 편하고 여유 있는데
위치가 너무 좋은데 수비 위치가 수비가
우리가 우리가 여유.
형 10번 뒤에.
우리 우리는 붙어 있- 좀 지금 산하 위치가 너무 안쪽으로 들어갔는데 괜찮아?
아예 충분해. 네, 저렇게 있으면 돼. 저렇게 보면서 이제 들어오는 거 보면 돼요.
어,
이렇게 파, 사장님 땡겨서 제 54번 막아줬어야 돼.
오케이 나쁘지 않네. 어, 맞네.
그러니까 벌, 벌리면 안 된다.
음.
그래서 저거 막 저기서 때리고.
어 안녕하세요.
어, 형 안녕하세요.
왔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뭐야? 너 처음에 눌렀었어?
이사시부리 아침에 수남이한테 연락했어. 아니요 그거 아니요.
술 먹었지?
술 먹었지?
네, 당연한 거 아닙니까? 뒷북소리 누가 보십니까? 보십니까? 다빈 형님 집에. 아니 분위기가 좀 안 좋은데?
첫, 첫판 발렸어?
지고 있어.
몇 대 몇?
3대 0.
에?
3대 0.
3대 0. 잘하네.
벌써 3대
저거
너 내가 오라 할 때 안 오고 안 오고.
너무 잘 쳤네.
아니.
내가 오라 할 때 안 오고.
아 그게 아니고 아침 좀 일찍 눈이 떠졌어요.
혀가 왜 이렇게 꼬였어?
아직 아직 치, 취하신 거.
소남이 전화 한 통에 바로 온 거야?
아니요 아니요 제가 연락했어 수남이한테.
가빈 서운하대.
아, 또 삐졌어? 귀염이.
어.
근데 오늘 안 저기 안
성경이요?
이때 우리 우리 팀이 좀 올라가줘야 되는 거 아니야?
앉아계시구나.
아 구경하기가
음.
피파 온라인이잖아 지금.
이게 좋은 것 같아 이게.
맞네.
피파올라.
원거리네 원거리.
피파 온라인이잖아.
저, 전 리턴 패스 굉장히 중요한 건데 그지?
하나 내려와야지 하나.
센백에서 이렇게 여유가 있- 있는 게
네.
다음 쿼터에 들어가나?
저요? 형? 형요?
이렇게 강해.
저 들어가지 않을까?
성경이 좀 체력 좀 올라왔나?
누구 누구? 아니 맨날 차는 게 상대 아니야?
맞아요.
잘 차네.
잘 차.
아니 용원이 형 말로는 뭐 한 점 차로 진다 그랬는데?
어제 저번 주에 한참 차지.
오늘은 오늘은 근데 좀
저 어제부터 두승 때 저번 주는.
그러니까 그랬다며.
아 저번 주도 근데 근데 저번 주에도 첫 쿼터는 졌었어요.
야, 아- 아직 한 쿼터잖아.
아 그래?
기억상. 네.
29번 누구야?
용 용병.
아, 그, 야, 오늘 나왔냐? 선출?
야 재영이 형 혼자 뛴다 저거.
저 저 같이 저 뒤에 80번.
몇 번이야?
그때 입었던 유니폼 그냥 입고 있는 거 아닌가?
누구?
서주전 한동안 줄였지.
어디 있어?
남바 10번 다도 있고.
형 뒤에
아, 예, 어, 예.
올라갈게.
말씀 많이 들었습니다.
아 근데 진짜 잘 뛴다 저 조끼 진짜로.
저, 저분 누구죠?
누구요?
진짜 조끼 잘 뛰어. 어 잘 뛰어.
저분도 용병.
또 나왔다.
용병 지금 죽었고.
그래? 어, 움직임이 좋잖아 지금 상황에서.
업사이드 아니야! 줄 때까지!
난 나는 지금 지금 상황에서 저 사람이 지금 한점 차이.
서진이가 보고 있는데.
용왕 라인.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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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야 돼.
거긴 아니야.
존나 뛰어야 돼. 와 잘 쳤다 진짜 잘 쳤다.
와우, 잘하네.
잘해.
음.
아니 잘 뛰어, 잘 뛰어요.
많이 그리고 잘 뛰어.
인정해
체력도 좋고.
어, 빨라 저게.
네.
아잘 쳤다 진짜 앞에 툭.
지금 몇이야? 4대 0이야?
괜찮아요.
요새 숫자 연연 안 하기로 했어요.
첫 번째 레슨 한번 갈겨야겠네.
뒷공간에서 또 치려고 있네.
어디 가요?
아.
제가 그 야행성은 아니고 낮에만 해서 문제가.
오늘 그래도 해가 없어서 좋다.
어, 나?
야 종혁아 나도 그거 있거든?
응.
이거 확실히 효과 있어? 발목 좀 잡아줘?
뭐야? 몰라. 저는 영훈 형이 사귀어서 안 하면 삐질 것 같아서 그냥 하는 거야.
근데 우리 팀 확실히 우리 팀 확실히 얘기가 없다. 그지?
나는 효과를
대화 없어.
분위기가 안에서
모르겠어 안, 안 써.
좀 약해.
재영이 형 혼자 얘기하고 있어 지금.
안에서
어,
그지 약간
하면 너무
약간 그렇죠.
재영이 형도 별로 얘기 안 하는데?
그냥 너무 혼내는 느낌이야 안에.
아니야, 재영이 형 이야기해요. 이야, 재영이 형만 이야기해요.
재영이 형만 얘기해요. 저도 그렇게 생각.
어 지금 재영이 형만 말하잖아.
뭐가 재영이 형이네?
나머지는 호흡이 안 터진 것 같아.
말.
월 꾸꾸 꾸꾸.
오.
골키 나왔다.
같이 올라가야지. 소남아 올라가야지.
유진아 너 얼마 만에 오는 거야?
제 재영이.
어 나랑 비슷하네.
자, 자랑이야.
아 여기 뻥 뚫리는데 왜 안 안 와?
우리 부상이야 부상. 우리 부상 복귀야.
어, 어.
아니 이거 이제 민영아 그냥 나오긴 했다.
저런 패스 하면 안 된다.
윤태 씨 뛰었어?
말했지 내가 저, 쟤 지금 잘
1쿼터 때 뛰었어.
여보세요.
쑤실 거래요.
여보세요.
안으로 가야 돼 안으로 가야 돼 안으로 가야 돼. 그렇지.
나이스 하나요!
윤태 씨
안으로 가야지.
그런대로 올라와.
못 줘.
말이 안 되는데?
왜?
아니, 아니.
저기 저기 뭐야 문 말고 저 뭐 위에
앵글이.
안, 안 갔어?
뭐 수도관 앞에 있을 전화번호
아, 잘해.
응, 끝까지 안 돌아?
아니, 아니, 제가 놓쳤어요.
어, 본부서
나 그래서 저번에 형한테 혼났어. 누가 찍었냐?
나 그 예전에 그 여기서 그 재영이 형이랑 티키타카 해갖고 딱 그 반대쪽 공간 딱 재영이 형이 열어주는 거 있잖아. 그것도 아 그것도 누가 가렸어.
형 근데 형 저 제 이름 부르고 왜 안 뛰셨어요?
어. 아니 그게 아니라 아니 아니 내가 준- 어 진짜 잘 줬거든.
저 진짜 세기 적당했던 것 같거든요.
근데 내가 너무 내가 너무
근데, 근데, 왜 그러냐면 형이 안 보고 줬잖아요.
어.
안 주는 줄 알고 그냥 안 뛰더라.
어, 어, 맞아.
그냥 이름은 불렀어. 근데 형이 안 보니까 안 뛰어.
맞아.
안 뛰어.
너였으면 100% 잡았어. 내가 볼 때, 그러니까 나를 못 믿으신 거야 형이.
아니야. 아니야.
아니에요 형. 안 뛰셨죠?
안 뛰었어, 안 뛰었어, 안 뛰었어.
아니 그러니까 나는 네가 날 안 주는 줄 알고 그러니까 못 믿는 못 믿은 게 아니라 아니다.
그러니까 저는 왜냐면 형 소리를 형 소리를 딱 들었거든요.
난 너가 응. 어, 어, 들어.
그래서 아 형 이때쯤 여기쯤 가고 계시겠다 하고 저는 솔직히
어. 근데 내가 뛰었으면 받았어. 잡았어. 맞아.
제가 원하는 대로 딱 맞춰서 갔어요. 근데 형이 없는 거예요 보니까
어. 그래서 내가 <laughs> 아차했어.
저 재영이 형한테 혼났어요.
아, 근데 왜 안 뛰었어요?
어, 미안해. 이게 내 잘못이야.
아, 맞아요, 맞아요.
내 근데 재영이 형이 나한테 뭐라 했어.
그러니까 형이 뛰었어야 됐어.
어, 내가 뛰었어야 돼.
재영이 형이 저한테 누나 보고 준 거야?
아 승훈이가 많이 뛴다.
그래서
근데 안 보고 주니까 승훈이 형이 안 뛰었어요.
일, 일부러 잘하신다니까?
잘한다. 잘하는 상대.
어, 재영이 많이 뛰어.
그리고 일단 호흡도 좋고
엄, 엄, 엄청 저거 티키타카가 빠바박 되네.
호흡도 좋고 많이 맞춰주셨어. 86번 분이시다.
어, 나이스 패스.
됐다 기상.
이런 게 많았으면 좋겠는데.
어, 안 돼.
아 어 아닌 것 같은데?
어? 연결이 된다고 이게?
이거 어떻게 안 같은데?
오프사이드인데 제가 걷어낼 수 있는 걸 못 걷어냈기 때문에 노 오프사이드로 적용된다.
난 여기 센터백 빌드업을 좀 배워야 될 것 같아. 너무 엄청 여유 있어.
바로 다이렉트를 탔으면 오프사이드야 지금은. 뭐냐면 중간에 잡을 수 있는 걷어낼 수 있는 볼을 못 걷어냈어.
사이드 줘도 된다. 그죠? 힘 줘도 된다.
우리 심판 교육 받았다는
툭, 툭, 그렇지.
줄 게 많다. 아 나이스 패스.
아.
잘한다.
아 까비 이거 진짜 너무 아깝다.
저 54번 분이
아
근데 공격이 잘
뿔개패시네.
저것도 수비끼리 얘기를 했어.
되더라고요.
응, 아 잘하네.
타겟터야 타겟터.
잘 돌아 공격.
응.
연결이 좋잖아.
공만 보고 있잖아 지금.
진짜 잘하시는데 다?
아 줘. 난저 86번 분이 제일 좋은 것 같아.
지성이죠 거의.
체력도 좋으시고 좀 맨.
누구야? 순환 선생님?
여유 있게 여유 있게 여유 있게 제발.
정훈이 안 주잖아. 정훈이 줘야지.
저 누구야?
민호, 민호.
뛰어봐 뛰어봐 뛰어봐.
여기 앉아. 지금 10분 지났거든? 3, 3, 3초 다 해야 되니까 여기 지금부터 저 10분만 더 하면 돼.
10분.
알겠습니다. 왜 핸드폰?
제가 10분 있다 말해드릴게요 여기.
오케이 오케이.
네.
10분 있다 부르라고?
네 10, 지금 10분 13 몇 분?
아 끝내라 끝내라는 뜻이야.
네네네.
몸 돌아 돌아 돼. 어이.
끝까지 해야 돼.
또 성경이가 미인데.
밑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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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어.
아 까비. 너무 좋은데 너?
오 저분 근데 저분 파이팅.
와, 저 봐봐. 와.
근데 왜 안 뛰어?
아.
진짜 열심히 뛰신다 54번.
평균은 한 30 후반?
리스펙.
아 중반? 중반 정도 될 것 같아요. 아 중후반 될 것 같아요.
중후반 정도인 것 같아. 근데 체력 일단 좋아.
체력이 저희보다 세, 세 배 좋아요.
우리보다 좋아 훨씬. 세 배 좋아.
파울 보여줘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이거 잘 보고 있어.
아 파울 맞아.
파울! 못 봤다, 못 봤다, 못 봤, 못 봤어요, 아예.
잘 보고 있어야 돼. 놔줘, 놔줘, 놔줘.
야, 이
잘 보고.
내 자리인데 저기.
referee는 이 새끼들 반말이잖아, 이 새끼들. 영어인데 반말이지.
야, 아 그러네.
Referee you 그래야지, referee you.
영어니까.
레프리요?
어.
벽 좀 뒤로 가야 되는데 맞죠? 벽 가깝대요.
말할까?
벽 가까.
키퍼가 저거
야, 거리, 거리.
벽 좀만 더!
벽이 왜 이렇게 가운데 있는데?
두 발 더, 두 발 더.
이쪽으로 더 가야 돼.
벽 두 발 더!
아니 저거 키퍼 저거 저 저렇게 한 거 맞아?
어차피 못 넣어, 저거. 슈터먹갖고.
우측 비었는데?
오, 늙을 뻔했어.
허리 허리 너무 말랑말랑 보이는
었다고
옵사이드.
지금 볼이 그런 것 같아.
그지? 아, 지금 소리가 이상한데?
공이 다 나갔어. 근데. 저기 볼 줄 사람이 없구나. <laughs> 우리 다 올라왔네.
아, 저기 있어? 와, 잘 올린다.
기상이 기상이!
키퍼가 더 잘하고 있는 거예요.
오, 오.
초등학교 안 가붙어가지고 못 같던데.
수비 안 되네.
주고 와야지.
응, 됐어.
야 이거 안 돼. 우리 많이 맞춰야겠다 이거. 내가 봐.
많이 맞춰야 돼?
이거 지금 압박 한 명도 안 가.
아니야 아니야 해.
이거 노업이야. 노업이야, 노업이야.
옵사이드 아니야.
어, 오프사이드 아니야.
아니야.
몰라 못 봐.
나 계속 눈깔이 보고 있어, 나는.
슈킹을 해놨네 저는.
난 정확하게 보고 있어.
잘 쳤다.
정환아, 기타 막걸리 한 잔 사.
이건 집중력 틀렸어.
아니 근데 안 찍어 왜?
원더골이니까.
아, 이거 잘 쳤다.
힘들면 얘기해. 안 뛰는 거보단 낫잖아.
아
자 즐겁게 타고 가세요.
네, 고생하셨습니다.
네?
아니야. 저 저기 있어. 저기.
기장이 화났다. 기장이 화났다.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더 화났다, 이제.
아니 근데 손도 잘 쓰시고 잘하셔.
음.
아, 나 어깨 싸움 하는데 깜짝 놀랐어. 선수인 줄 아셔.
나이스. 아, 나도 잘 깔았다. 진짜로. 와.
잘못 맞은 것 같아.
살리나?
어, 아니야?
아, 이거 살렸으면은.
아, 근데 좀 너무 앞으로 굴러.
어, 뛰어도 되는데, 근데 사실. 아, 너무 잘 깔았다.
아 거의 반코트인데?
근데 여기 명지 분들은 다 피지컬이 좋다.
29번 29번.
오, 뭐야?
치고 가.
어, 어디 줘? 아, 아이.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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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유.
왜 왜 안 잡아?
왜 이렇게 다 절지?
그냥 뻥.
거기서 왜 그러는 거지? 갑자기?
누구야 저거 넘어진 사람?
이 처리를 왜 안?
쟤 언제 찬?
후반 10분 10분 좋아한다고.
어, 어.
Good.
어, 나이스다.
오히려 좋아. 아니 29번. 아니.
짧아.
안으로 들어가서, 안으로 들어가서 뺏어야 돼.
우리가 좀 전체적으로 봐봐 내려와서 받으러 왔는데.
아니, 올라와야지 압박을 하지. 밑에 있는데 수비가 뭐 압박. 슈퍼 콤비네이션! 용원이 너무 내려와. 그치. 나이스 컷. 괜찮아?
그래 성견 성견. 아 얘기를 하니까.
말을 안 할까? 나 지금 궁금해.
말 못하는 거야 힘들어서.
오.
뭐지?
오 뭐지?
오 뭐지? 뭐지?
허락받은
저 뭐지?
슈팅.
뭐? 아,
몸이 무거운데.
쟤 조깅하냐 저 새끼.
아 방금 근데 되게 아리안 로벤 같았는데.
한번 뺏기니까 바로 조깅하네 그냥.
말하는 게 왜 이렇게 웃기냐, 씨.
지금 위치가
저 새끼 나이키 했어 저거.
와.
아 이게 on이야.
아니야. 가야 돼.
와 빠르다. 아 까비. 아 근데 잘한다. 한 번에 딱딱 해서.
여기 한
이거 온사이드였잖아. 딱 봐도.
세네 골 넣으신 분인데.
여기 좀 오래돼가지고
야 우리도 저 정도 오래돼갖고 저렇게 맞춰지면 멋이 재밌겠다. 축구 그지? 진짜 재밌게 찰수 있겠네. 지금 다 올라 이거 가, 야 봐봐 허리가 없어.
야, 투볼란치가 맞냐, 근데 동건아?
허리가 없어.
봤을 때?
투볼란치가 맞는데
네가 봤을 때?
지금요?
굳이 재영 형이랑 수남이랑 같은 라인에 내려와 있어야 될까?
그냥 계속 가야 돼. 줄 생각하지 말고. 봐봐. 더 올라가지.
야야야.
더 올라가야 돼.
오프사이드.
보여요, 보여요.
맞아 맞아. 아닌 것 같겠지만 맞아.
교체요?
거기나 가 빨리 가.
가요, 가요, 형이 형.
종 종혁이 있어요.
아 일단 일단 뛰어 일단 뛰어. 공 나가면.
아야.
종혁아!
아야.
아니 얼마 안 남았어 시간 몇 분 남았네.
아니 일단 한 명 내려가 누군데?
형, 형이 형.
종혁이 있어요, 형 밑에 윙어.
나 핸드폰 좀 챙겨.
네.
윙어예요, 윙어.
아야, 형이 형.
종혁아, 종혁아 교- 교체해줘 29번.
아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몸 풀어라 해요, 저.
몸 풀어, 몸 풀어, 몸 풀어.
저.
아니야 가만 있으래.
공 나가면 교체해줘. 공 나가면.
아, 공 나가면.
종혁아 공 나가면 교체할 거야. 야 공이 절로 나가면 어떡하냐. 씨. 아우 정원 좋아.
아이고, 아이고.
종혁이 왜 그래? 아, 공 제대로 치네.
여기도 라인 또 치고
지금 몇 분 남았어?
2분. 아니야.
나쁘지 않아.
그러니까 옵사이드 아니라.
아 옵사이드 아니라고?
어, 옵사이드 아니라.
아 난 또.
아이고.
오른쪽으로 여기까지.
교체, 교체.
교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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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교체.
교체 교체 교체.
29번 교체 교체.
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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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홀리 씨.
오, 뭐야? 어, 잘, 뭐 괜찮다니까?
수지 좋다. 수지 좋다.
용병이라 그런가? 원래 용병분들이 다 잘 있잖아.
아 정한이 형 있는데 저기까지 왜 들어가냐고.
노업이야?
여유.
노업이야, 노업이야. 노업이야.
자 끝냅시다.